안녕하세요. 장우영입니다. 자, 오늘 사투리, 중국 사투리를 배워주신데 怀乡话라고 했는데 怀乡话 그 안휘성 그 북쪽에 있는 지역 이름인데 벙부라는 도시의 근처에 있는 도시의 사투리입니다. 그래서 怀乡话를 怀远话인가요? 아, 怀乡话인가요?
怀远。
아, 怀远. 아, 제가 틀렸습니다. 怀远, 怀远话. 왜 뻥부화라고 하지 않고 怀远话라고 하더라고요. 뻥부화는 또 조금 달라서 예, 怀远话, 怀远话. 그래서 怀远话 일단 두 가지 좀 특이한데 굉장히 특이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것만 알아도 예, 怀远话 일단 정말 기본적으로 하는구나. 뭐 하세요라는 거. 보통 중국어로는 이제 你干嘛 예, 보통 이렇게 하는데 자, 어떻게 얘기하나요? 怀远话.
你弄红了。
你弄红了. 아, 근데 특이한 게 你弄红了和你弄黄가 요 두 가지가 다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你弄红了。
你弄红가 그리고 你弄黄了 두 가지.
你弄黄了。
근데 특이한 건 이 자신의 이 마음에 따라서 이 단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coughs> 조금 화가 났을 때는
弄红了。
弄红 이게 들어가고 그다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你弄红了。
你弄红了. 이게 황가가 좀 기분이 그냥 평소에 기분이 있을 때가 황가가 쓰이는 게 아니고 어떻게 쓰는 거죠?
你弄黄了。
你弄黄가, 还有你弄红가. 홍가 황가 차이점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不知道，差不多。
아, 없어요. 아, 없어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기분이 안 좋을 때 你弄红가. 아, 좀 기분이 그냥 평소일 때는 你弄黄가 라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예, 아무튼 <laughs> 두 가지가 있답니다. 예, 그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뭔가를 버리다 할 때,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또. 예. 자, 뭐죠?
反掉。
반디아오. 반디아오가 있고요. 또 다른 한 가지가 뭐죠? <laughs> 또 다른.
什么？
이거 있죠, 이거.
火掉。
火掉, 板掉和火掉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차이점이 뭐냐면은 板掉는 고체류, 일단 사람 손으로 집을 수 있는 것을 버릴 때 보통 이렇게 板掉라고 하고요. 액체류, 쏟아 부어서 버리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쏟아 부어서 버리다는 뭐죠? 다시 한번. 火掉. 그래서 板掉, 火掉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怀远, 뻥부 사람 만나도 사실 뭐 통하긴 하니까, 뻥 사람 만나서 만났다. 좀 아는 사람끼리 만났다. 너 뭐해? 你弄黄가? 你弄黄가? 아, 你弄 <laughs> 잘 말했네요. 你弄红가? 아, 你弄黄가? 你弄红啦? 다시 한번.
嗯，弄黄个，弄红啊。
你弄黄가? 你弄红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东北话是你干哈嘞？
니가 하래. 아, 뻥부한 또 다릅니다. 그래서 아, 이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怀远话 맞죠? 怀远话. 그래서 怀远话는 你弄黄가, 你弄红가 이렇게 좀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제가 느낌이었는데 이게 또 아닌가 봐요. 이렇게 얘기해 보니까 你弄红가, 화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아닌가 봐요. 그래서 板掉 고체류, 火掉 액체류를 버리다. 예. 板掉, 板掉, 예, 板掉, 예. 火掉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